네, 그리고 지금으로선 백신 접종이 가장 효과적인 코로나19 대응책이지만 이상 반응 등 피해를 호소하는 목소리도 적지 않습니다.
이들이 함께 모여서 기자회견을 열었는데요. 백신 부작용에 관련한 기준을 마련해달라고 촉구했습니다. 홍성욱 기자가 들어봤습니다.
아들 사진을 하염없이 바라보는 여성. 백신 접종 75일 만에 뇌출혈로 숨진 19살 김준우 군의 어머니 강일영 씨입니다.
아이들이 백신을 맞기 전에 사전 검사, 피검사라도 한 번 더 해볼 수 있게 해주고, 속이 메스꺼움이라든지 그런 사소한 부작용도 바로 병원 가서 치료받을 수 있게끔.
백신 접종 후 딸을 잃은 어머니. 대학을 갓 졸업한 25살 김주현 양은 1차 접종 후 심장에 이상 반응이 있었지만 병원은 대수롭지 않게 여겼고 2차 접종 후 나흘 뒤 심장마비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어머니를 잃은 딸. 백신 접종 후 급성 백혈병으로 인한 뇌출혈이 발생했고 손쓸 겨를 없이 어머니를 떠나보내야 했습니다. 군청 공무원으로 확진자 이송 업무를 맡아 지난 3월 백신을 접종한 29살 김수호 씨. 접종 후 3일 뒤 이상 반응이 나타났고 희귀 난치성 질환인 중증 재생 불량성 빈혈 진단을 받았습니다. 골수 이식까지 받았지만 돌아온 건 질병과 백신은 인과성이 없다는 정부 답변과 감당키 어려운 병원비였습니다.
그 정부에서 그 연초에 말했던 백신 접종 후 부작용이 생기면 책임진다고 했던 그 말을 꼭 약속을 지켜주셨으면 좋겠어요.
보건당국은 예방접종 이상 반응에 대한 자료가 충분치 않거나 백신보다는 다른 가능성이 더 크다는 이유로 부작용에 대한 인과성을 대부분 인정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피해자와 가족들은 부작용 치료 전담 병원을 지정하고 피해 보상을 심의할 때 피해자나 가족을 참여시켜달라고 촉구했습니다. 무엇보다 백신 부작용에 대한 기준을 제대로 마련해달라고 요구했습니다.
우리 정부의 방침에 따라 순수하게 백신 접종한 국민입니다. 그렇다면 백신 접종에 따라 발생한 피해 또한 정부가 책임져야 된다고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백신 접종이 코로나19 예방을 위한 가장 효과적인 대응책인 것은 분명하지만 피해를 호소하는 사람들을 위한 대책 마련도 필요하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YTN 홍성욱입니다.